드라이버가 치기가 가장 어려운 건 맞아요. 우선 첫 번째, 클럽이 굉장히 길어요. 스윙을 하면서 내려온 리듬 때문에 맞추기 되게 어렵다는데 모든 스윙 리듬 다 똑같고 스윙의 궤도도 다 똑같고 달라진 게 없어요. 아이언처럼 똑같이 스윙을 하되 티에 올려놓고 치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뭘 어떻게 하냐, 처음 골프를 치실 때 7번 아이언으로 시작해서 공만 먼저 톡톡 감을 찾잖아요. 그런 것처럼 드라이버도 가능해요. 어렵다 그러면 똑같대. 그냥 드라이버를 처음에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요. 공을 맞추는 거 정확히. 그러니까 이렇게 공을 하나하나 더 자신 있게 또박또박 맞출 수 있는 연습을 좀 하는 게 중요해요. 클럽이 어디에 맞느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. 정확히 sweet spot을 맞추려고 하는 게 어려운 건데, 우선 기본적으로 치면서 내가 이 스윙을 하면서 어디점에 와야 아, 이 감이 있는구나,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서 스윙이 점점점 커지고 그러면서 풀스윙을 하시면 돼요.